고림동이요. 아니, 고림동 가시지 않나요?
아니요, 내가 부른 거 아니에요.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네네네네. 아, 네. 고림동을 잡았어요. 근데 단가가 너무 좋아서 안 갈 수가 없었음. 네, 우산수부 있어요. 제가 왜, 예, 건너편이군요. <laughs> 예, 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네, 비가 와가지고. <laughs> 집사람 보고 좀 태워다 달랬는데 내려오자마자 요 콜이 올라와서 이거 단가가 너무 좋았어요. 예, 지금 양지 쪽은 난리가 났고 자동콜이 잡혀버렸네. 아, 진짜 여기 못 가는데? 뭐야 이게? 여기 먹통이 됐어요. 자동콜이지만 어쩔 수 없어요. 예. 안 타고 말죠. 에이, 참나. 자동콜로 잘못 잡혀가지고, 에이, 오늘은 자동콜을 못 써먹게 생겼네. 어쩔 수 없죠 뭐. 예, 좌우지간 지금 콜들은 많은 것 같은데 뭐 어떤 콜을 잡고 갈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여기는 위치가 어디냐면 고림동 중에 바로 이제 둔전리 바로 옆이에요. 둔전리 바로 옆이라 가지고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다리만 건너가면 바로 둔전리고요. 둔전리든 어디든 지금 이제 콜 자체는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 뭐 그 중에서 뭐 괜찮은 콜, 착지도 괜찮고 이런 콜을 또 하나 찾아서 가야죠. 그냥 콜 바로 잡아버렸어요. 네. 금액 좀 괜찮은 거 잡긴 상당히 괜찮은데 맞는데 그냥 수내동 나가는 거 있어가지고 30,400포인트 뭐 그냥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솔직히 이제 30,400포인트면은 38,000원 9,000원 밖에 안 되는 건데 일단 오늘 착지 메인 콜 포인트 보고 그냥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둔전리 같은 경우는 골프철에 상당히 괜찮은 다크호스예요. 네. 그 콜도 늦게까지 되게 나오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콜이 혹시나 없을 경우에는 버스도 1시까지 저기 뭐 어디예요, 역북동이나 이쪽으로 나가는 버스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인 같은 경우는 처인구 쪽에 이쪽 포곡호구, 그 다음에 포곡도 이제 영문이나 마성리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laughs> 포곡호구, 저쪽 마평동하고 역북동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지 같은 경우도 양지면 이외에는 상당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광주도 그렇듯이 꼭 그 기억하시고 움직이시는 게 좋다는 거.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laughs> 네. 어디야? 잠깐 오는 길에 매산인가요? 들렸다 오느라고 경유비를 10,000원 더 받았습니다. 그래서 뭐 한 4만 포인트짜리 콜이 돼서 다행이고요. 일단 이렇게 비 오는 날은 소고기란 이런 데 들어가면 괜찮은 콜들이 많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그런 콜 골라서 이렇게 타고 나오곤 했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그냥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똑같더라고. 맨날 그래요. <laughs> 그냥 요게 좋으면은 그냥 내 길 가는 거야. 언제나 그렇습니다. 예, 어찌됐든 여기는 이제 율동 쪽에 콜이 많네요. 비 온다고 이렇게 많은 건가? 어우. 네, 과천 가는 콜이에요. 과천 가는 콜인데 생각외로 되게 높게 있네. 그래도 가야죠. 여기서 바로 나온 콜 중에 착지가 괜찮으니까 일단 과천 넘어가도록 할게요. 예, 고객님한테 전화 드리고요. 과천 가서 뵙도록 하죠. 여기서 금방 가니까. 네, 잘 도착했고요. 그런데 왜 여기 콜이 없지? 과천 정부청사역인데, 오, 콜이 없네요. 오늘 금요일이라서 여기 콜이 있을만한데 직장가에 금요일날 콜이 없었나? 예, 없으면은 이제 바로 나가야 되겠는데. 여기 되게 조용하네요. 예, 과천이 완전 조용합니다. <laughs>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금요일날 미사도 나쁘지 않아서 미사 한번 가볼게요. 지금 나오긴 나오네, 콜이. 여기서 34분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 뭐 나쁘지 않네요. 예, 4만원. 네, 그럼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한테 전화 드리고, 예, 미사 갈게요, 미사. 다행히 뭐 콜이 없을 줄 알았는데 콜이 하나 나와줘서 다행이네요. 그냥 저기 뭐야, 이동 시간과 대기 시간 이런 거 합치면 뭐 콜 단가가 조금 빠져도 움직여야 되는데 생각외로 미사 여기서 되게 가깝네요. 그래서 바로 미사로 가도록 할게요.
네, 비가 점점 많이 오네요. 비 오는 금요일, 글쎄요. 예, 좋으신가요? <laughs> 저는 비 오면 싫어요. <laughs> 좌우시간 어디 그 오지 같은 데를 가더라도 킥보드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선택의 여지가 없이 메인 콜 포인트만 이렇게 좀 찾아서 다니고 걸어서 도보로 이동하거나, 버스가 또 끊기게 되면 전혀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 이동하기 힘들어 가지고 그런 부분 너무 많아 가지고 저는 솔직히 이제 비 오는 게 너무 힘들어요. <laughs> 그렇지만 또 비가 오면은 또 콜 단가가 되게 좋죠. 예, 그리고 콜도 되게 많은 느낌이 들죠. 예, 많긴 많아요. 비 오면은 많은 분들이 또 수생각 많이 하시잖아요. 그리고 여기 미사 같은 경우는 정말 예전보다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괜찮은 콜들이 울리거나 이러진 않는 것 같고요. 여기는 대기할 수 있는 곳이 상당히 많죠. 예, 어찌됐든 간에 콜 하나 잡고 나타나도록 하죠. 음료수 한 잔 마셔야겠다. 좀 이따 콜 하나 잡고 봬요. 예, 고객님, 제가 한 10여 분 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지금 계신 곳이 네, 죽전 경유해서 동백 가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잡았어요. 예. 시간은 얼마 안 걸릴 것 같은데 한 50분? 네, 54분, 53분 정도 걸리네요. 6만 원이고 저기 동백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동백을 또 가네요. 신동백이네요, 이번에는. 예, 좌우시간 동백 가서 뵙도록 하죠. 네, 도착했고요. 오, 여기서는 비가 오죠. 일단 요쪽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신중동 같은 경우가 조금은 안 좋습니다. 여기 동백 안에서도. 전 여기 내려주십시오. 기사분들 없나? 여기 기사님 5,000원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고생하세요. 잠깐만. 아이고. 네, 오, 바로 서울 택시가 있어가지고 그냥 여기 정자로 나와버렸습니다. 예, 아무래도 비가 오니까 메인 콜 포인트가 좀 기다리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기분 좋은 콜이 있으면 증포동, 이천도 나오고 뭐 이것저것 나오네요. 일단은 여기 그 정자동에는 기사님들이 별로 안 계시네요. 그 이유는 뭐냐? 예, 콜이 많이 있었으니까. 예, 그래서 여기서 콜 하나 잡고 또 시작하도록 하죠 뭐. 예, 오늘 금요일이니까 피곤해도 끝까지 가야죠. 네. 좀 이따가 콜 하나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정자역으로 나왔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고객님, 분당경찰서로 가면 될까요? 네, 저는 영통구 이위동, 예, 광교 갈게요. 광교 이 시간에 괜찮을 것 같아 가지고요. 광교 한번 내려 찍겠습니다. 한 20분이면 가거든요. 그래서 광교, 확실히 이제 정자동에 콜은 많은데 뭐 기다리면 또 좋은 콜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바로바로 가는 걸로. 예, 좀 이따가 광교 가서 뵙도록 해요. 고객님, 광교 가시는 고객님? 아, 예, 안녕하세요. 자, 네, 도착했습니다. 뭐 오는데 20분도 안 걸렸네요. 일단 단가 좋고 가성비 좋고, 그 다음에 여기가 위치 좋고, 옆에가 이제 바로 카페 골목이에요. 이위동 지금 이 시간이 1시 43분인데 콜이 있어 보이더라고요, 멀리서 보면. 그래서 와 봤거든요. <laughs> 콜 없으면은 없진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예, 좌우지간 여기 뭐 이제 단가도 괜찮은 콜들이 생각외로 많이 울리는 곳인데 초저녁에 특히 좋고요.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제 옆에 보이는 게 여기가 이제 카페 골목이고, 저는 지금 걸어가고자 하는 곳이 이쪽 아베뉴 프랑 쪽, 그쪽 가서 좀 대기 좀 하려고요. 아, 네. 탈 수 있을 때까지 한번 타보고 주위 돌아다니다가 복귀콜 나오면 집으로 가는 형식으로. 그래도 메뚜기도 한철인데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죠. 예. <laughs> 일단 아까 동백 같은 경우는 뭐 일단 주위에 기사분들은 별로 없었지만 느낌 자체가 콜이 없는 느낌이라서 그냥 바로 이제 택시 타고, 정자동에는 아까 콜이 많은 느낌이었거든요.
좀 기다리면 괜찮은 콜도 많이 나왔을 거예요. 서울을 가기도 괜찮고 그랬었는데 그냥 여기 유의동, 왜 그러냐면 몸이 조금 컨디션 안 좋을 때는 짧은 콜들 많이 타는 게 좋거든요. 가성비 콜. 장타 콜 타면은 되게 피곤하더라고요. 아까 미사에서 저기 어디에요, 동백 들어올 때, 예, 그 콜이 조금은 많이 힘들었어요. <laughs> 예, 좀 이따가 콜 하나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광교 카페 골목입니다. 네. 콜이 별로 없어요, 여기. 그래서 좌우지장장 요 콜이 올라왔습니다. 예, 우리 구독자분 만나서 또 커피 한잔 하고 있는데 요 콜이 올라와서 먼저 가게 돼서 미안한데 다시 이제 분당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예, 미금역 가는 콜인데 상현 3동이면 이게 상현역 들렀다가 미금역, 광교 카페거리에서 나왔네요. 좀 이따가 미금역 가서 또 뵙도록 하죠. 요렇게만 좀 이렇게 타다가 집에 갔으면 좋겠다. 요렇게 타면은 밤새라도 타죠. 예. <laughs> 좀 이따 봬요. 네, 여기 이제 미금역에 도착했어요. 셔틀 타고 정자에 다시 왔어요. 아, 2,000원이네요. 기본 요금이 2,000원이구나, 요즘 셔틀이. <laughs> 셔틀을 잘 안 타다 보니까. <laughs> 아이고, 예, 좀 이따가 여기서 이제 복귀콜을 노리든 뭐 장타를 노리든 단타를 노리든, 예, 정자동에서 또 뼈를 묻겠습니다. <laughs> 좀 이따가 콜 하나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 좀 이따 봬요. 네, 정자동에서 가시면 이제 커피 마실 수 있는 그 매점이 하나 있죠. 예, 가게가 하나 있는데 거기 이제 기사님들 많이 모이시거든요. 얘기하고 놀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어요. <laughs> 근데 콜이 없었어요. 예, 콜이 뭐 몇 개 뜨긴 뜨는데 제가 탈 만한 콜이 없어가지고 시간이 벌써 5시 16분이 됐어요. 그리고 또 집으로 가는 첫 차도 놓쳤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차를 타려고 여기 이제 서현에 왔어요. 역시 오늘 금요일인데도, 물론 이제 서울이나 뭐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또 콜이 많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쪽 정자라든지 이쪽 성남 쪽은 콜이 별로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3시 반 이후에 콜 하나도 못 탔네요. <laughs> 모르겠어요. 이 클로징 멘트를 하고 나서 또 콜이 올라올 때가 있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저는 여기 서현역에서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제 주말이죠. 토요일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주중에 제일 콜타기가 수월한 날이 요즘 토요일이에요. 예, 토요일날 같은 경우는 마음을 비우고 주는 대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잘 안 갔던 지역도 한번 가보시면 콜이 막 올라옵니다. <laughs> 안 올라올 수도 있죠. 예, 그건 며느리도 몰라요. 예, 좌우지간 오늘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고 또 들어갈게요. 고생 많으셨고요. 힘내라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걸 바라지 않아 미러 안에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